대 초반 환자분입니다. 딴 병원에서 하안검 성형수술을 두 번 받으셨다 하더라고요. 세 번째 저한테 오셨어요. 이거 보시면 저는 불만족한 결과가 보이죠? 애교살 밑에는 여기가 캥해 보이고 반대쪽은 살짝 보이고 눈물고랑은 더 넓어지고 눈물고랑도 넓어지고 그리고 지방은 남아돈다는 거죠. 다시 재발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반대쪽은 지방은 좀 더 작고 근데 피부는 처지면 그대로 이쪽에는 덜하고 반대쪽은 피부는 많이 처져 있어요. 이렇게 비대칭도 같이 있는 거죠. 세 번째 수술은 저는 절개법을 다시 쓰는데 하안검 수술을 한 게 아니고요. 저는 절개법 지방 재배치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분은 혹시 눈을 혹시 피부를 많이 잘라냈으니까 다시 또 피부 자르면 또 외반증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눈이 까지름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펜타곤도 같이 시행했습니다. 그리고 눈물고랑을 풀어버렸어요. 풀어버리고 지방을 찾아서 재배치를 항상 하는 거, 단지 절개하면서 재배치하는 거죠. 다섯 군데를. 그리고 양쪽 비대칭에는 모자란 부위에다 지방 재배치인 지방 안에다가 지방이식 소량 지방이식 살짝 맞춰주고 밸런스 때문에. 그리고 얘 다크서클에는 컨실러를 좀 깔아줬어요. 작은 양으로. 아래 보시면 보세요. 저기서는 아직도 좀 남아있지만 애교살은 딱 뚜렷하게 보이죠. 애교살은 크기가 양쪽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이유가 그 근육 크기가 틀릴 수 있는데 이 정도는 무난하거든요. 그리고 애교살 아래쪽은 캥한 부위는 오히려 선이 좀 더 뚜렷해지면서 캥한 것이 없어지고 볼록한 지방과 눈물고랑하고 다크서클이 좋아졌어요. 위로 보는 사진 보시면 훨씬 더 확실한 결과가 보이죠. Before와 애프터. 세 번째 수술 받으신 분이에요. 저한테 세 번째였죠. 웃을 때 보세요. 웃을 때 볼록한 거 보이죠? 이거 피부 처짐이 같이 있던 거예요. 여기 보시면 웃을 때 여기는 피부 근육이 처진 것이 이렇게 뭉쳐버려요. 이렇게. 근데 제가 수술한 다음엔 사이즈는 좀 줄어지면서 좀 더 뚜렷해지면서 밑에 피부는 처진 것이 같이 해결됐어요. 틀리죠? 사십오 도에서 보시면 보세요. 확실하게 틀리죠? 이 피부 처진 거, 피부가 딱 보시면 여기에 딱 피부 처지면 그대로 이렇게 좀 남아있던 거예요. 이렇게 근육하고. 이걸 제가 사이즈를 줄여드린 거죠. 자연스러운 애교살로. 그 아래는 다 펴진 거예요. 이 수술의 장점이죠. 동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보실 때 눈 감고 뜯어보시면 애교살은 다 자연스럽고 눈도 까지짐이 없고 애교살 아래는 펴져 있다는 거예요. 장점이 있죠. 다크서클도 좋아지고 비대칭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또 웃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수술 전후 잘 보시면 웃을 때도 자연스럽죠. 애교살도 자연스럽게 살아있고 깔끔하잖아요. 그렇죠? 네, 이런 수술 받으러 오시는 분 많아요. 그러니까 하안검 성형 수술 후에 재수술 받으러 오신 분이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절개법 지방 재배치 수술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